안녕하세요, 카스톨입니다. 경남 진주에서 방문해주신 캐딜락 CTS 차량입니다. 3세대 차량이고요. 자, 이 차량 순정 내비 탈거하고 안드로이드 올인원으로 교체 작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게 지금 후방 카메라가 달려 있는데 화질이 좀 많이 안 좋네요. 자, 후방 카메라도 AHD 카메라로 시공을 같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CTS 차량 지금 앞부분은 마무리가 되었고요. 지금 후방 카메라 교체를 위해 트렁크 커버 탈거한 상태입니다. 순정은 살려놓은 상태로 작업을 할 겁니다. 네, 경남 진주에서 방문해주신 캐딜락 CTS 차량 4세대 안드로이드죠. 7870 모델로 설치가 완료가 되었습니다. 자, 후방 카메라는 AHD 카메라 추가로 장착을 했고요. 주차선 따라 이렇게 움직이는 것도 잘 됩니다. 자, 이 차량은 순정 오디오 기능 화면에서 볼 수 있고요. 자, 그대로 살아있죠. 자, 순정 기능 그대로 살아있고 순정 후방 카메라도 살려놨습니다. 자, 드라이브 시에 순정 카메라 나오고 있죠. 근데 화질이 안 좋아서 거의 쓸 일은 없습니다. 순정 기능 그대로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, 근데 뭐 순정 화면이 거의 볼 일이 없죠. 안드로이드 기능을 쓰려고 장착을 한 거기 때문에. 자, 사운드도 엄청 좋아졌습니다. 핸들 리모컨 이렇게 사용 가능하시고요. 잘 되죠? 자, 공조기 표시도 잘 됩니다. 공조기 표시 이렇게 잘 올라오고 있죠. 바람 방향, 뭐 세기. 자, 모든 동작이 정상적으로 작동이 잘 됩니다. 경남 진주에서 방문하신 캐딜락 CTS 안드로이드 올인원 장착이 모두 완료가 되었습니다.